안녕하세요. 애쓰자카 9번지 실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그랜저 IG 익스클루시브인데요. 시세보다 100만원, 한 150만원 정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매물이 보여서 준비했습니다. 그랜저 IG 3.0 모델이 대략 한 1,300만원 정도부터 시작하거든요. 20만 킬로 이내에. 이 차량이 1,389만원입니다. 가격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좋은데요. 스마트 센스 2 옵션이 추가가 돼서 반자율 주행도 가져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익스클루시브 등급이기 때문에 뭐 통풍 시트나 전동 시트, 2열 커튼 등 이런 뭐 필요한 옵션들은 당연히 다 챙겨 드리고요. 용도 이력도 없으니까 더욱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스펙 말씀드리고 외판 상태 보러 갈게요. 자, 이 차량 18년식 그랜저 IG 3.0 익스클루시브 등급입니다. 주행거리 13.6만 킬로 정도 뛰었고요. 용도 이력 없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추천드리는 주행 성능에는 지장 없지만 감가는 아주 맛있게 되는 리어 휀다 교환으로 옵션은 좋고 가격은 저렴하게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면부에서 보실 거는 가장 먼저 뭐 LED 안개등, 그리고 뭐 헤드램프 깨끗한지, 그리고 깨진 곳 없는지 요것만 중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컨디션들은 좋습니다. 그리고 그릴 엠블럼 안쪽에는 반자율 주행에 필요한 센서가 들어가 있게 되고요. 자, 뭐 그릴이나 범퍼 상태는 깔끔하고, 자, 보닛은 뭐 한두 군데 붓터치가 조금 들어간 곳은 있습니다. 자, 옆쪽 휠 타이어 지금 18인치 휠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 휠 굉장히 깨끗합니다. 스크래치 없고 타이어도 80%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신품급이다. 그래서 교체 필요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측면부는 보시는 것처럼 뭐 눈에 띄는 스크래치는 없는데요. 붓터치 흔적은 조금 있습니다. 한두 군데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뒤쪽 휠 타이어, 뒤쪽도 휠 깨끗하죠? 타이어는 네, 뒤쪽 한 50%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50%, 60%, 60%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후면부에서 보여드릴 건 뭐 듀얼 머플러, 후방 센서, 그리고 리어 램프 깨진 곳 없는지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다는 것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뒤쪽 범퍼 쪽에는 이렇게 좀 스크래치가 하나 있습니다. 요 정도, 한 두 마디 정도? 굳이 뭐 도색을 할 정도는 아니고 저것도 붓터치 정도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트렁크 공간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컨디션 좋죠? 깔끔합니다. 아래쪽도 이렇게 수납 공간 그리고 구성품들 들어가 있고요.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운전석 쪽은 깔끔합니다. 휠 타이어, 휠 깨끗하고 타이어 이쪽 또한 60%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눈에 띄는 말씀드릴 만한 부분은 없을 것 같고요. 앞쪽 휠 타이어 끝에 쪽에 살짝 스크래치, 아쉬운 스크래치고 타이어는 한 70%, 80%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앞뒤 타이어 모두 tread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뭐 굳이 당장 교체해야 할 정도는 아닐 것 같고요. 충분히 타시다가 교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1열 도어 안쪽 먼저 보여드릴게요. 컨디션 깔끔하죠? 메모리 시트 들어가게 되고요. 전동식 사이드 미러 들어가게 됩니다. 운전석 왼쪽 보시면은 차선 유지 보조장치 들어가 있고 후측방 감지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도 전동으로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시트 상태 너무 좋습니다. 요즘 제가 소개해드린 차량 중에 시트 상태가 좋지 않았던 차량은 없던 것 같아요. 전동 시트 당연히 들어가게 되고요. 시동 먼저 걸어볼게요. 시동 깔끔하게 걸리고 현재 주행거리 13만 6,472km로 확인이 됩니다. 계기판 경고등 뜨는 거 없고요. 엔진 부조나 뭐 사운드 이상 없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 미러 이렇게 보시면 후측방 감지기 작동 잘 하죠. 핸들 가죽 상태 좋고 오른쪽에 차간거리 유지 기능 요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스마트 센스 2 옵션이 추가돼서 반자율 주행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토 라이트 당연히 들어가게 되고요. 대시보드 상태 좋습니다. 가운데 쪽 정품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들어가게 되고요. 당연히 홈 프로젝션 들어가기 때문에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아래쪽 보시면은 1열 양쪽 열선 통풍 시트 다 들어가게 되고요. 핸들 열선 버튼도 여기 가운데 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 무선 충전 패드도 확인이 되고요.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자 파킹 브레이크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차 센서 들어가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볼게요. 깔끔하죠? 잘 나오고요. 이 차량 용도 이력 없기 때문에 키 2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고요. 1열 보조석은 walk-in 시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전동 시트도 가져가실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열로 가볼게요. 2열에서 가장 먼저 보실 건 요 프라이버시 커튼 양쪽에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열선 시트도 2열에 양쪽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전좌석 열선 시트 가져가실 수 있다. 가운데 쪽 보시면 통풍구 2개 확인이 되고요. 팔걸이 내리면 멀티미디어 조절할 수 있는 컨트롤 버튼들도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스티커도 뭐 떼지 않고 사용하셨네요. 컨디션 좋습니다. 마무리 해볼게요.
오늘 보여드린 그랜저 IG 3.0 익스클루시브 차량 1389만원에 준비했거든요. 아마 스마트 센스 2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옵션이 들어간 차량 중에 전국 최저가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익스클루시브 등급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뭐 전동 시트, 정품 내비 이런 것들은 다 가져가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용도 이력 없고 누유누수 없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1389만 원에 준비했고요. 그랜저 IG 3.0이 1300만 원대부터 시작한다는 거 기억하시면 조금 선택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전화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